이십 년 전 아카데미아가 사카인의 재산을 막 위탁받았을 때 막대한 투자금을 축하하듯 그해 아카데미아 축제는 아주 성대했어. 어렸던 난 성안 곳곳에 학부 대항전 포스터가 걸린 걸 보곤 아버지한테 신나서 얘기했지. 왕관이 정말 특이하고 예쁘다고 말이야. 그랬더니 아버지는 아빠가 우승해서 며칠 갖고 놀게 해줄까? 라고 물었어. 난 기뻐서 연신 고개를 끄덕였지. 그런데 그해에 아버지는 우승을 못하셨고 매우 낙담한 표정으로 돌아오셨어. 그러고는 답사를 위해 사막으로 떠나셨고 얼마 지나지 않아 유사에 빠지셨지. 난 아주 오랫동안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. 내가 그때 그런 말을 안 했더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테니까.
뭐? 설마 조사하다가 알게 된 이십 년 전에 사막에 간 사람이 바로...
아... <laughs> 그래서 사카인이 날 봤을 때 익숙하다고 느낀 걸까? 아버지처럼 선한 사람은 사카인의 이론을 듣고 분명 괴로우셨을 거야. 그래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찾기 위해 사막으로 가신 거겠지. 난 이해해. 난 몇 번이고 되뇌었어. 아버지는 우승을 못해서 낙담하신 게 아니라고. 그 일은 내가 본 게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고 말이야. 하지만 결국 내가 대회 얘기를 해서 그렇게 된 거지.
카베...
걱정 마. 내가 왕관을 깨버렸으니 더 이상 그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. 절대.